쉬워. 오케이, but in US history. 하지만 미국 역사에서는 teachers still feel a compulsion to teach 4,444 twigs rather than a much smaller number of trees and only a handful of forests. 자, 선생님들은 여전히 자, 충동을 느낀다. 자, 가르치려는 충동을 느끼지. 4444개의 잔가지를 가르치려는 충동을 느낀다. 무엇보다? 자, 훨씬 더 작은 수의 나무. 그리고 오직 몇 개 안 되는 <clears throat> 숲보다. 이런 걸 가르치기보다는 4444개의 이 잔가지를 가르치고 싶은 충동을 확 느낀다는 거야. The world history teachers already grasped the fact that they could not hope to cover the history of the world without picking and choosing. 됐군요. 자, 세계사 선생님들은 이미 그 사실을 이해하고 있다. 어떤 사실? 동격의 that이지. 자, 선생님들은 자, 세계 the world 세상 이게 세계사잖아, 세계사. 세계의 역사를 커버 모두 다 다룰 수 있다고 희망을 할 수는 없다. 뭐 없이? 취사 선택이 취사 선택. 취사 선택 없이는 어떻게 세계사 다 다뤄? 선택해서만 다룰 수가 있는 거잖아. 가르칠 수가 있는 거잖아. 자, otherwise 그렇지 않으면 they would have to devote perhaps 13 minutes to the history of Malaysia, 7 to Singapore and 28 to Thailand. Impossible. 그렇지 않다면 다 다루려고 한다면 이 말인 거거든. 다 다루려고 한다면 그들은 뭐 해야만 하는 거야? 아마도 13분은 말레이시아 역사, 7분은 싱가포르 역사, 그리고 28분은 태국 역사에 바쳐야 할 것이다. 이런 뜻이지. 할애해야 할 것이다. 근데 그것은 impossible. 불가능하지. 한 7분 설명해봤자 뭐해. 자, sometimes 때때로 they feel compelled to do so. so가 중요해. 그렇게 이렇게 나오잖아요. 자, 그들은 느낀다. compelled to. 이것도 마찬가지로 feel compelled이라는 충동을 느끼다 이런 뜻이거든. 그렇게 하고픈 충동을 느낀다. By statewide standardized twig test. 이렇게 됐어. 자, 이거는 주 전체의 표준화된 잔가지 시험에 의해서 이렇게 되는 거지. 잔가지 시험에 의해서. 그래서 답은 이쪽으로 들어가야 돼. 이제 이게 할 때 2번이냐 3번이냐 제일 좀 헷갈릴 거거든. 그래서 혼자 할 때 그것만 조심하고 들어가야 돼.
자, unfortunately, 불행하게도 the more teachers cover, the less kids remember. 자, 선생님들이 the 플러스 비교급이야. 더 많은 것을 다루면 다룰수록 아이들은 더 적게 이해한다. 열거식으로 막 설명해 아이들이 다 기억할 수 있어? 또 역사 교육이잖아, 이거. 끝장나지 그냥. 저 미친놈 우리 보고 그냥 집에 와서 다 외우라는 거거든. 혼자 공부하는 소리밖에 더 돼 이거잖아. 자, fragmenting history into unconnected facts practically guarantees that students will not be able to relate many of these terms to their own lives. 자, fragment를 지금 동사화 시켜서 동명사 형태로 만든 거거든. 그러니까 역사를 관련되지 않은 이런 사실들로 fragment, 파편화하는 것은, 즉 분할하는 것은 이런 뜻이야. 분할하는 것은 실질적으로 guarantees, 보장한다. 학생들이 뭐 할 수 없다는 거? 많은 이와 같은 용어들을 그들 자신의 삶과 관계시킬 수 없다는 것을 보장한다. 이 부분 해석 잘해야지. 관계시킬 수 없다는 걸 보장한다는 거. 파편화 시켜가지고 이렇게 가르쳐봤자 일상생활에 적용 하나도 못한다 이 말이야. 하나도 못하게 되는 결과를 보장한다 이런 뜻이거든. As a professor who specializes in teaching first year course, 교수잖아. 교수로서고. 자, 뭐에 지금 뭐를 전문화하고 있어? 1학년 과정을 가르치는 걸 전문화하고 있는 교수로서 I can guarantee that by the time they enter college, most students who were taught U.S. history the usual way have forgotten everything. 완전 공감하는 거지. 여러분들 역사 교육하면. 자, 나는 확실하게 보장할 수 있다 이 말이잖아. 나는 그냥 이렇게 단언할 수 있다. 자, 그들이 대학에 들어갈 때쯤에 이제 초, 중, 고 이런 아이들이 대학에 들어갈 때쯤에 대부분의 학생들, 어떤 학생들? 미국 역사를 배운 이렇게 되는 거지. 가르침 받은이니까. 자, 미국 역사를 같은 방식으로, 평범한 방식으로 교육받은 대부분의 학생들은 모든 것들을 까먹는다. 그리고 이걸 확신한다는 거. Except the World War I preceded World War II. 뭘 제외하고는 1차 세계대전은 2차 세계대전보다 앞선다라는 이 사실 빼고는 이렇게 되는 거지. 공감 팍 가지? <laughs>